반갑습니다. 캐드 강사 매운탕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좌측에 있는 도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는 2017년 7월 26일 1부. 자, 이번 문제는요, 좀 고난이도라고 이제 좀 우리가 평가를 할 수 있는 문제인데, 왜 고난이도냐? 그동안 우리가 경험을 해보지 못했던 유형의 문제가 나옵니다. 바로 이제 구형이라는 문제가 나오게 되는데요. 구형이 뭔지부터 좀 설명드리면요, 이런 것들입니다. 제가 처음 나온 유형이니까 조금 자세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구형이라고 하면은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하나의 예를 들어보면은, 캐드 매운탕 캐드 3D를 들으신 분들은 그 V포인트 질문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동영상에는 2014 버전이다 보니까 V포인트, 이렇게 V포인트 엔터 하고 나서 했더니 이런 창이 뜨더라. 2014 버전은 괜찮거든요. 근데 2014 버전 이상에서는 이런 창이 뜨면은 이제 좀 난감하죠. 그래서 단축키를 이제 마이너스 VP로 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VP. 예, 지금 뭐 3D 강의는 아닌데 이제 3D를 들었던 분들한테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마이너스 VP 명령어가. 예, 그리고 이제 1, 마이너스 1, 1 하시면은, 예, 이건 이제 내가 만들어 놓은 거고, 저거 설명하기 앞서서 구형이 뭔지, 왜 이 문제가 어려운지를 이제, 근데 알고 나면 쉬워요. 뭐든지 이제 처음 경험하는 거기 때문에 어렵다고 느껴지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이제 구가 있습니다. 구, 스피어. 예, 우리가 이제 그 도면에 이제 SR66이라는 게 뭐냐면은 sphere R66이다. 구 R66이다. 예, 그러니까 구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제 돔의 돔. 앞에서 봐도 그 원이 위에서 봐도 똑같고 오른쪽에서 똑같아요. 이런 형태를 우리가 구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돔 형식, 구 형식이다. 동그란 공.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저는 이제 절반의 구를 그렸는데 얘는 절반보다 좀 더 큰 구가 있네요. 그렇죠? 예, 센터로부터 원래 저는 이제 요렇게 정도의 구를 그렸는데 지금 얘는 밑에까지 있는 구가 있네요. 이렇게. 그렇죠? 완전히 거의 공에 가까운. 근데 지금 이거 설명하기 앞서서 이제 구가 어떤 형식인지 먼저 설명을 드리려고 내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구가 이제 어려운 이유를 내가 이제 핵심만 딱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를 구가 어떻게 문제가 나오냐면은, 자, 봐보세요. 자, 이렇게 구 사이에 이렇게 직육면체 형상을 한번 내가 빼봤어요. 그러면은 빠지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홈이 파지게 되는 거죠. 수평으로, 그렇죠? 얘는 경사지게 파지진 않아요. 예, 경사지게 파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수평 수직으로 파져요, 항상. 그러면은 위에서 한번 볼게요. 이거를 위에서 보게 되면요, 짠. 자, 위에서 보게 되면은 얘는 모양이 그렇게 어려운 모양 같지는 않은데 이 원 있죠. 요 원. 이 원이 이제 수평으로 파지면서 나오게 되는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원은 R66짜리 이거 큰 원은, 그쵸? 예를 들어서 66, 애로 취급을 하자면 66짜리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66짜리 원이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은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바닥으로부터 일정 높이까지 올라가서 이게 파이면서 나오는 원이기 때문에 이 R66보다는 작은 원이 나온다는 거예요. 위에서 보면 이제 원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 정도 크기의 원이 나오는 거죠. 이 정도 크기의 원. 이렇게 해서 이 정도 크기의 원이 나오는 거죠. 예. 그러니까 66보다 훨씬 작겠죠. 근데 원인데 이걸 그려야 돼. 근데 이게 안 주어져요. 치수가 안 주어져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그리겠냐 이거야. 이거 어떻게 그려야 되냐 이거야. 그래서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어찌 됐든 간에 이 원은 이 R66이라는 큰 원을 자르면서 생긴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원 또한 R66 면에 있는 원이라 이거야. 작아졌긴 했지만, 그쵸? 그래서 그릴 때는 항상 공식이 있어요. 약간 이것도요. 그릴 때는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정면도잖아요. 정면도면은 이거를 제가 자, 이 가장 큰 원 있잖아. R66. 네, 좀 색깔 좀 바꿀까요? R66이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 큰 원을 기준으로 파이는 위치가 여기잖아요. 이 수평 여기, 그쵸? 예. 그러면은 가장 그 큰 원, 66짜리 원과 파인 위치의 그 수평선상, 그 선상이 만나는 자리 있잖아요. 그 만나는 자리에서 올라가서, 그쵸? 예. 조금 자세히, 예. 센터는 이제 애가 되겠고, 여기 센터가 이렇게 있다 가정하면은, 센터가 이렇게 있다 가정하면은, 예. 원을 그릴 때 여기를 센터로 해서 요 점을 찍게 되면은 원이 서클로 그리는 거예요. 서클로. 예, 거기에 맞는 원이 나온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뭐 원리라고 공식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너무나 당연한 얘기 같긴 해요. 그렇죠? 예, 이 위치. 근데 중요한 건 가장 큰 원, 이 66짜리랑 만나는 원, 그렇죠? 그 점에서 이제 딱 올라가야 된다는, 이게 약간 공식인데, 이 도면을 먼저 파악을 하면 그래요. 지금 보면은요, 일단은 뭐 66짜리 sphere R이 이렇게 있으면은 뭐 여기 있는 이것도 sphere R 66짜리 똑같이 그리면 되겠고, 여기 있는 R66도 똑같이 그리면 돼요. R66으로 그리시면 되거든요. 얘는 뭐 어려운 거, 이 지금 빨간색 표시한 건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66으로 그리면 되는 거야. 여기 있는 노란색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여기 이제 이 66짜리 내려오면서 만나는 요 포인트 있거든요. 예, 여기서 그냥 쭉 연결해서 이제 그리는 원이에요. 요 포인트를 따서 이제 중심 찍고 여기 끝점 찍게 되면 나오는 원이거든요. 예, 반지름 필요 없죠. 그러니까 얘는 C 엔터로 중심 찍은 다음에 이 점을 찍으면 되니까 얘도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이제 여기 좀 이렇게 오므라든 이 원이 하나 있는데, 이 원, 약간 오므라든 원, 이 원은 오히려 쉬워요. 왜냐면 이게 엘립스거든요. 이거는 이제 옆에 선을 연결해 보면 경사 L랑 만나는 거거든요. 이 경사면에 있는 이제 원입니다. 그 엘립스죠, 얘는. 그러니까 얘는 이제 우리 원래 그리던 대로 그리시면 돼요. 엘립스 그리던 대로 중심 따고 경사랑 만나는 점에서 그리면 된다. 뭐 이런 공식대로 하면 되는데, 이런 것까지 어렵지 않은데 문제는 얘예요. 얘. 얘가 어렵다는 거야. 이 원과 이 원. 어차피 이 원과 이 원 같은 원이긴 한데, 얘는 왜 생성되냐면은 옆으로 선을 쭉 따가볼까요? 이 위치를. 그러면 여기 얘랑 만나거든요. 얘가. 구가 이렇게 수평으로 잘린 거 지금. 내가 이제 3D를 만들어 놨는데요. 얘를 만들어 놨는데 요거예요. 이거예요, 지금. 자. 그러니까 지금 구가 동그랬던 공이 이렇게 잘린 거예요. 중간에 잘리면서 이제 나온 건데, 앞에서 보면은 EV 있죠? EV. 지금 EV를 잘 보세요, 여러분. EV. EV. EV가 지금 EV거든, EV. EV, 그쵸? 좀 똑바로 놓고 볼까? 자, 요렇게, 그쵸? 이 V가 옆으로 가면은, 옆에서 보면 이놈이거든, 이놈. 돌려볼까, 한번 맞는지? 싹 돌려보면은, 네, 싹 돌려보면은, 자, 지금은 내가 이제 똑같이 만들어냈는데, 요거예요. 자, 보면은, 요거거든요. 요 V, 요 V. 요 V, 이거. 색깔 헷갈리나? 파랑색 보여줄까? 이거. 좀 작죠? 예, 이게 66, 이게 66짜리인데, 이 66짜리보다는 살짝 작죠? 지금 보면 딱 봐도 그냥 작죠? 그쵸? 근데 이게 지금 반지름이 없잖아, 이건. 반지름이 없잖아, 이게. 그쵸? 이거 어떻게 그리냐, 이거야. 이 V를. 그럼 이제, 이거의 근거는 여기서는 못 그려요. 바로 못 그리고, 얘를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은, 이제 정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정면에서 봤을 때, 이 선의 이 위치, 그러니까 여기로부터 이 위치까지 떠서 여기가 수평으로 잘린 거잖아요, 지금. 그쵸? 그럼 이거를 가장 큰 원하고 만나는 자리가 있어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수평, 수직으로 연결했을 때 가장 큰 원하고 만나는 자리가 지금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 네, 요 자리나 요 자리. 네, 요 자리에서 옆으로 따가는 거예요. 탁 따가서 이 우측면도에도 지금 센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원의 센터, 이 원의 센터 이렇게 만들어 놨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가장 큰 원은 이제 66이니까 요 정도에서 생성될 거 아니야, 가장 큰 원은. 그쵸? 근데 지금 내가 따간 요 포인트의 원은 걔보다 좀 더 작은 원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네. 그래서 트림으로 자르게 되면 이제 나온다는 거죠. 이게 모든 구형에서 적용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sphere S가 들어갔어? S sphere R, SR이 들어갔어? 근데 거기에 보니까 이제 수평 또는 수직으로 잘렸어? 그러면은 가장 끝까지 큰 원하고 만나는 자리를 찾아라. 그 잘린 자리에서 가장 큰 원하고 만나는 자리를 찾아라. 그리고 연결해서 그리면 되더라. 자, 이게 몇 번 연습을 해봐야 될 거예요. 요것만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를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구형 문제를 좀 여러 개 찾아서 제가 한번, 요것도 보여드리겠지만 구형 문제를 여러 개 좀 풀어보면서 좀 더 이해를 하셔야 될 거라 봅니다. 자, 일단은 요 도면 한번 그려보기 시작할게요. 제가 일단 옆으로 치워놓고 필요 없는 건 좀 지우고요. 옆으로 치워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모델로 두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육각형이 66, 센터로부터 66이라고 주어졌어요. 그건 이제 반지름이 66이라는 소리거든요. 자, 반지름이 66이야. 자, 그래서 이렇게 66이야. 그쵸? 자, POL 다각형 기억나시나요? POL 엔터, 육각형 엔터, 6 엔터, 중심 클릭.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원을 기점으로 I냐 C냐, 이 원의 안쪽에 생성돼야 되면은 I고, 이 원을 기점으로 바깥쪽에 생성돼야 되면은 C예요. 근데 지금 보니까 원을 기점으로 바깥쪽에 존재하죠. 그러니까 I가 아니라 C가 돼야 됩니다. 자, C 엔터 했어요. 그럼 반지름 66 엔터 하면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주의할 점은 폴리곤을 그린 이 다각형은 폴리선, 묶여있는 선이기 때문에 X 엔터로 물체 선택 엔터 해서 반드시 분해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그려놨고요. 자, 그러면 얘는 하나 완성했고 센터선 먼저 그려놓을게요. 센터선을 그려놓으면은 이렇게 되겠고요. LEN 엔터, DE 엔터, 5mm 엔터. 그래서 위로, 오른쪽, 왼쪽, 아래 조금 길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라인으로 좀 선을 따가 볼게요. 가장 위에 옆으로 가고요. 가장 아래 위로 올려서 90도 꺾어서 가장 오른쪽 육각형이죠. 트림으로 자르고 45도의 선을 그려라.
가장 왼쪽 올라가서 여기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트림으로 살짝 선 정리만 해 놓겠습니다. 자, 정면도 같은 경우는 31mm, 그리고 26mm, 그리고 18mm. 자, 18mm가 온 요놈이 바로 센터선입니다. 자, 그러면 우측 위에 센터도 옆으로 연결해서 중심을 찾게 되면은 여기에서 바로 66짜리가 이렇게 생성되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쵸? 자, 그래서 트림으로 잘라내면은 여기까지는 완성하겠고요. 여기도 잘라내고 필요 없는 건 다 지우겠습니다. 여기도 필요가 없고, 여기도 필요가 없고, 트림으로 여기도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offset으로 40mm. 치수는 되게 많이 줄었어요, 이게. 예. 그러니까 이게 그 구형만 해결할 줄 안다고 하면은 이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죠. 어려운 문제에 해당되는 문제는 아닌데 그 구형 문제를 파악을 못하는 분들이 많아서 이 문제가 굉장히 어려웠던 문제 중에 하나가 돼버렸어요. 근데 그 구형의 원리를 안다고 하면은 전혀 어렵지 않았던 문제였습니다. 자, 트림으로 좀 잘라내고요. 여기는 이제 offset으로 33mm가 올라가서 33mm가 올라간 그 자리에서 각도를 쳐야겠죠. 120도니까 RO 엔터 요 수평선을 고정점 아무데나 잡고요. C 엔터 120 엔터 하면은 요 수평선에 대해서 120도가 되잖아요. 그쵸? 수평선에 대해서 지금 얘가 지금 주어지길 수평선에 대해서 주어졌으니까 그러면 그 120도짜리를 33 자리에 갖다 놓고 트림으로 자르시기만 하면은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MA 엔터 모델선 바꿔주시고, 그래서 뭐 정면도는 어렵지가 않아요. 이렇게 해갖고 그냥 offset 그 뭐냐 치수가 너무 많이 주어져서 그냥 offset만 잘해도 큰 문제 되지 않겠죠. LEN DE 5mm 살짝 살짝 늘리겠습니다. 5mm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LEN DE 마이너스 5mm 여긴 조금 짧게 할게요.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비슷하게 해놓고요. 그리고 여기 육각형의 여기 왼쪽 꼭지점 있죠? 중심의 꼭지점이 그대로 와서 여기에 선 하나, 뭐 이거 어렵지 않네요. 중심이랑 같은 점이니까 그냥 오시면 되겠고. 자, 얘가 정리가 돼야지 이제 오른쪽 얘가 나와요. 그쵸? 그때 얘가 올라와야겠죠. 이렇게 정면도가 정리가 돼야 됩니다. 알겠죠? 이런 식으로 됐고, 그 다음에 여기 육각형의 위에 두의 꼭지점이 올라가서 옆에서 이렇게, 뭐 이런 거는 쉬우니까 빨리빨리 완성을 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한번 해볼게요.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좀 마저 해볼게요. 자, 이 66짜리가 와서 만나는 요 자리 있잖아요. 요거. 이것도 따지고 보면은 수직선이거든요. 여기도 이제 수직선이 이렇게 수직선이 있는데 큰 원하고 바로 만나는 점이거든요. 예, 그 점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포인트 따서 이제 그리는 거거든요. 큰 원하고 만나는 요 자리, 수직선이 큰 원하고 만나는 자리. 예, 이거 서클로 이렇게 그리게 되면 요 점 그냥 C엔터로 중심 찍은 다음에 요 점을 바로 클릭해주면 되는 거죠. 예, 그럼 이제 반지름을 알 수 없지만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히든이고요. 그쵸? 그러면 히든인데 이렇게, 그쵸? 근데 이제 따지고 보면 얘도 수직선이잖아요. 얘도 수직선인데 얘가 선이 짧어. 그러니까 끝을 알 수가 없어. 그러니까 가상으로 연장을 해서 그 끝을 찾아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를 따가도 되고 밑에 여기를 따가도 되고, 그죠? 4분점은 아니죠. 자, 라인으로 끝까지 가서 만나는 고점, 큰 원하고 만나는 점에서 간 다음에 서클로 그 점을 찍어라. 이렇게. 예, 그럼 요 놈이 나오죠. 알 수 없는, 반지름을 알 수 없는 원인데 우리는 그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라인으로 여기와 요 자리가 그대로 가게 되면은, 예, 트림으로 이제 자를 수 있겠죠. 트림으로 자르게 되면은 여기는 큰 원은 지워야 되겠고, 이거 좀 꼼꼼히 잘 지우셔야겠다, 그쵸? 큰 원은 이런 오른쪽 왼쪽에 큰 원은 꼼꼼히 좀 지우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원은 안쪽을 지워야겠죠? 여기를, 그쵸? 여기랑 여기를 지워서 그러면 이제 2원이 나오는 거죠. 그쵸? 자, 이렇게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엘립스 하나 남았죠. 이제 엘립스는 잠시 후에 하도록 하고요. 그럼 이제 이쪽으로 볼까요? 이쪽도요. 지금 보면은 큰 원이 일단 하나 있어야 돼. 큰 원의 중심은 어차피 여기랑 여기가 똑같으니까, 예, 큰 원의 중심을 여기서 서클로 66짜리 하나 그러면은, 예, 66이 맞나? C엔터 중심 클릭 66 하나 그려놓고 트림으로 잘라내시면 이거는 그렇죠? 원래 있어야 될 원이니까. 근데 이상하다. 66짜리 원이 크기가 여기까지 나오려면은 여기서 이제 여기 뭔가 있었는데 얘는 지금 없어요. 이쪽에. 그쵸? 4분점 잘린 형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66짜리는 얘는 66짜리가 아니라는 거야. 66짜리는 여기에만 있는, 요만큼만 있는 66짜리라는 거죠.
그쵸? 그럼 도대체 이게 뭐냐? 이건 쉬워요. 이거는 따가봐도, 자, 요거. 여기 있는 수평선이 큰 원하고 만나는 자리. 예. 그쵸? 뭐든지 큰 원이야. 예, 수평선이든 수직선이든 큰 원하고 만나는 자리. 근데 다행히도 여기 있는 수직선 같은 경우는 큰 원하고 안 만나니까 내가 가상으로 끝까지 가서 만나는 자리에서 이렇게 찾은 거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수평선 같은 경우는 큰 원하고 다이렉트하게 만나고 있어요, 또 얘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 포인트에서 바로 그냥 가서, 예, C 엔터로 중심을 찍은 다음에 이 자리를 바로 찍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자, 그러면 큰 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없어야 되고 여기가 작은 원이 있어야겠죠? 이렇게 된 거죠. 자, 라인 엔터로 여기 이 자리가 수직선으로 올라가고요. 여기도 엘립스가 시작되는 이 자리도 수직선으로 있어야겠습니다. 자, 트림으로 잘라내겠습니다. 필요 없는 거는 잘라내시고요. 여기도 여기까지는 없어야겠구나. 이런 식으로. 그쵸? 엘립스만 있으면 되겠다. 엘립스만 있으면 완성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됩니다. 자, 요거 원이 하나 더 있네, 이제 보니까. 어허, 야, 이거 일단은 봐보세요, 여러분. 이거 좀 진짜 어려웠던 문제 중에 하나긴 하네요, 진짜 이거. 조금 헷갈릴 만한 문제가. 지금 보면은 이거는 이제 엘립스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딱 봐도 이제 엘립스처럼 생겼고, 그죠? 여기서 이제 요것도 엘립스. 예. 요것도 이거 지금 이거는 옆으로 가면은 이 경사, 그쵸? 이 경사 때문에 나오는 엘립스고, 얘도 마찬가지고, 내려오면은 이제 이 경사. 같은 이 경사 때문에 이제 얘도 나오고 얘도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원래 하던 대로 엘립스를 하면 되는데, 얘가 지금 보니까 원이 하나 어디 있냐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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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원이에요. 엘립스가 아니에요, 이거는. 근데 얘 위치가 내려오면요, 얘 위치가 여기 사이에 있는 원이라 이거지. 아하. 야, 요것도 수평선이네, 보니까. 경사가 아니라 수평선이야. 그렇다면 이 수평선에 의해서 나오는 원이라 이거야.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보세요. 가장 큰 원이 있어. 내가 항상 말하겠지만 가장 큰 원하고 만나는 자리를 찾아야 돼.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대로 연결하면 큰 원하고 만날 자리가 없거든요. 왜냐면 여기 잘려있죠? 이쪽도 없죠, 원이. 그래서 이럴 때는 서클을 원래 크기의 원을 하나 그려놔. 이렇게. 자, 그려놓죠? 그려놓죠? 그 상태에서 이 수평선을 연결해서 만나는 자리를 찾는 거야. 네, 연장해서 큰 원하고 만나는 자리. 그 자리에서 올라간 다음에, 오, 애보다 훨씬 더 큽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 그쵸? 서클로 이 중심을 찍고 그 해당하는 점을 찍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게 공식이에요. 수평선도 그렇고 수직선도 그렇고, 그죠? 무조건 큰 원하고 만나는 자리를 가상으로 찾아내야 된다는 거야. 예, 요 수평이, 얘 같은 경우는 위에 선 같은 경우는 지금 다이렉트하게 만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대로 갔잖아요. 근데 얘는 중간에 잘렸기 때문에 끝까지 연장을 해서 만나는 자리를 찾아서 그려줘야만 그놈이 나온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단순한 원리입니다. 예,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약간 외우는 것도 있어야 되는 거고. 반면에 여기 있는 세로선들도 마찬가지 끝까지 가서 그 원하고 만나는 자리, 큰 원하고 만나는 자리에서 옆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그린 거고 내가. 그쵸? 가로선에도 세로선은 똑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원이 그려지는데 이 원은 어디에 있어야 될 원입니까? 지금 이 선하고 만나야 될 바로 여기서 잘려 나가야 될 원이더라. 이 원과 이 원이 되겠죠. 요 사이에 있어야 될. 애보단 작죠? 큰 원보단 작습니다. 그쵸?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원이더라. 원이었습니다. 주의하셔야겠죠. 조금 어려워요, 여러분. 이게 바로 구형이에요. 구형. 구형은 원리, 공식만 알면 좀 쉬울 수는 있어요. 근데 처음 접하는 거기 때문에 이해가 좀 안 될 수는 있습니다. 자, 이제 엘립스 해결해 보겠습니다. 엘립스는 얘는 오히려 좀 쉬워요. 엘립스는 얘는 오히려 더 쉬운데 제가 트림을 잘라서 LEN D 5mm 조금씩 늘리고요. 자, 엘립스가 왜 쉽냐면요. 일단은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 경사, 그러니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큰 원이, 이게 큰 원인데 이 큰 원하고 바로 만나요. 여기서. 그쵸? 큰 원하고 바로 만나는 경사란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 큰 원하고 바로 만나는 이 경사, 이 점이 올라가면은 원이 따로 필요 없으면 되는, 큰 원하고 만나는 그 자리가 바로 올라가면은 이 자리가 바로 이제 엘립스의 중심으로부터 엘립스의 끝자리 됩니다. 지금. 그쵸? 예. 구형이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 그러면 이제 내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그러면은 엘립스가 이제 중심은 여기고 이제 그 기울어진 면은 이제 한쪽 끝이 여기란 말이죠. 그러면 한쪽 위로는 반지름 값을 그대로 유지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원래 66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따지고 보면 이제 offset으로 66mm를 이렇게 띄워도 되는 거죠. EL 엔터, C 엔터로 중심이 여기고, 중심에서 오른쪽 끝은 여기, 그리고 위로는 66인 자리. 이렇게 해서 그냥 트림으로 자르기만 하면은 얘 같은 경우는 크게 뭐 포인트를 이렇게 따갈 필요 없이 바로바로 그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면은 큰 원하고 경사가 바로 만나기 때문에 요 자리에서 바로 옆으로 가면은 끝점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센터는 이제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은 센터가 여기 그대로 쓰고 이쪽에 이제 좀 경사의 끝이란 말이죠. 오른쪽 끝은 66짜리 그대로 쓰면 된다는 거죠. 66짜리. offset으로 66mm를 그대로 떨어뜨려서 EL 엔터, C 엔터. 중심은 여기고 중심에서 아래쪽 여기, 여기가 경사 지점이죠. 오른쪽은 66인 자리를 그대로 찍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면 TR 엔터 두 번으로 선을 정리해 주시면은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포인트는, 이 엘립스의 포인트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센터로부터 이쪽 방향으로 기울어진 거거든요. 센터로부터 이쪽 방향으로 기울어졌어요. 지금 보면은, 그쵸? 경사가 이렇게 요게 요 자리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제 엘립스는 두 방향이 동시에 기울어진 게 아니라 무조건 한 방향으로만 기울어지는 거야. 그럼 이제 세로 방향으로 지금 기울어졌다고 보면은 가로 방향은 그 반지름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센터로부터 66을 그대로 떨어뜨려서 그 점을 쓰면 된다는 거죠. 기존의 엘립스도 똑같아요. 근데 우리가 단지 포인트를 찾아서 하는 것 뿐이지 되돌아가서 확인을 해보시면은 한쪽이 기울어진 포인트였다고 하면은 나머지 한쪽 포인트는 반지름 값이 나온다는 거죠. 치수 측정을 해보면 그렇습니다. 이제 공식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 건데, 이 도형도 그렇고 이제 앞서 내가 몇 강, 그 20강인가 21강에서도 한번 이런 유형이 나온 적이 있었거든요. 엘립스가. 그걸 좀 참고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엘립스를 만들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뭐 반지름 그 SR66이라는 거, 이게 좀 처음 나온 유형이다 보니까 좀 어려울 수는 있지만 좀 이런 유형을 많이 접하면은 또 이제 쉬워질 수도 있다는 거죠. 자, 요거 좀 어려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되돌리기 해서 한 번쯤 더 볼 필요가 있겠고요. 이 다음 회차는 7월 26일 1부인데요. 2부, 7월 26일 2부를 가지고 한 번 더 설명을 좀 드리면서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치수에게 뭐 어려운 게 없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수고도 많으셨습니다.